여우의 퓨리. 여우의 퓨리. 산타 모자에 추가되냐고? 근데 이거 샵샵은 뭐지? 잠깐만요. 요 샵샵은 뭐지? 샵샵에 산타 모자 추가되냐고? 요 샵이 뭐예요? 돼지랑 산타 모자? 아, 내가 돼지가 있던가? 돼지 없다. 돼지 없어요. 돼지 없어요. 산타 모자면 그래도 한 1셋 이상은 가치가 되겠죠? 야, 산타 모자가 두 개가 있구나. 근데 산타 모자가 이게 가치는 그렇게 높지 않아도 은근히 귀한 거라. 일단 산타 모자는 힘들 것 같아요. 산타 모자 힘들고. 볼게요. 우리 친구 퓨리만 올렸는데, 퓨리만 올렸어. 퓨리, 아, 타는 월드인데, 타는 월드. 아, 타는 월드도 요것도 조금 약간 애매한데. 날타월드의 추가? 아, 우리 친구, 나 이런 거래 좀 별로 안 좋아해요. 네, 왜냐면, 뭐 추가 원해요? 근데 일단 얘기해보세요. 뭐 추가 원해요? 저는 왜냐면 요거, 자, 뭐 추가 원하는지 추가를 얘기 한번 해보세요. 거기에 따라서 내가 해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어요. 저는 사실 이거 타는 거 되게 좀 싫어하거든요. 그냥 무는 거 싫어하고 요 타는 그냥 타는 거 아니면 나는 거 되게 싫어해요. 그냥 저는 그냥 네, 날타로 다 계산해요. 그냥 요즘엔 귀찮아가지고 날타 아무거나? 그러면 진짜 아무거나 했어요. 진짜 아무거나 하는데 안 하기만 해봐. 그러면 어 날타 도도새, 날타 도도새, 날타 도도새. 자, 수락했어요. 아, 우리 친구 했다. 아, 내가 협박한 것 같아, 우리 친구. 아, 미안해, 우리 친구. 만약에, 네, 제가 이거 안 하기만 해봐라고 해서, 네, 제가 협박해가지고 혹시 하는 거라면은, 우리 친구 거절하세요, 거절하세요. 네. 이 절대 이거, 유튜버가, 유튜버의 그거를, 지위? 그 지위? 그 지위라고 하면 또 좀 그렇다. 유튜버라는 거를 이용해서 막 협박해서 거래하면 안 되는데. 아, 이거 소문나는데 이러면. 우리 친구 나 협박한 거 아니에요, 우리 친구. <laughs> 나 이제 수락합니다, 나 진짜. 네.